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이번에는 마스터이 알파가 개편됐죠? 칼날비 치명타 마스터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킬을 많이 먹어야 되는데 칼날비 치명타 마스터이 하려면 뭐야 서프 아 상대 선례 같은데? 오 이거 잠입 성공했어. 두근두근. 오 왔다 왔다. 아니! 울블루 봐줘. Nope. 오케이. 야, 스타트 좋은데 이거. 아, 근데 내가 킬을 먹었어야 되는데 이거. 아, 아, 이 킬을 내가 먹었으면 아주 수월하게 시작할 수 있었을 텐데. 블루로 바로 뛰겠습니다. 아무래도 이블린께서 카정을 오실 수 있기 때문에 극존칭 써드려야 돼. 이블린님께서 오실 수 있기 때문에 일단 와드 하나 봐가지고. Hi. Nice! 와, 이렇게 플래시까지 빼준다고? 우리 케이틀린 지리는데? 바로 그냥 빼고. 야, 이블린 눈물이다, 눈물. 야, 여기 topgank까지 성공시킨다면?
눈도 깜짝 안 한다.
いただきます! 와, 이걸 또, 또 준다고? 안 돼! 와, 이게 내 킬이 아니라고? 와, 이게 가렌 킬이라고? 와, 이게 가렌 킬이라고? 와, 냠냠.
Nope. Nope.
아우씨.
Nope.
와, 밑딘. 야, 이걸 이렇게 돼. 한 방이 모질라네. 한 번 더 갱킹 성공시키면서.
시작하겠소.
이제야 집을 가면 어떡해.
진정한 대가 태우는
아, 더블 킬! 더블 킬! 아! 아, 이즈리얼 피, 저거 텔포 있었구나. 믿는 구석이 있었구나. 야, 이즈리얼 좋았다. 아, 이번 판 느낌 좋은데요? 이 킬, 아, 근데 너무 많이 먹으면 또 칼서렌인데. 슬쩍 난이도 조절 해줘야 되나? 어, 이거 용사가 바로 나오겠, 이천육백 원인가? 아니, 바로 나오네? 지금 이블린 만나면 진짜 찢어 죽일 수 있을 것 같은데. 용사를 가졌습니다. 이유는 공속은 이제 필요 없기 때문에, 치명타로 갈 거기 때문에 공속은 필요가 없어요. 어우, 이거를 <laughs> 이게 이렇게 죽나? 이게 이렇게 죽나? 어이가 없네. 내가 생각해도 살짝 어이가 없었어. 아! 아, 살짝 뇌절이었나? 와, 그래도 엄청 센데? 침착 때문에 벌써 궁극기도 이십 초죠? 갱 한 번 더 갈 수 있어요. 감히 따봉을 안 줘?
집중. 바위도 뚫는 게 마음.
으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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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깐쭈롤 지렸다, 깐쭈롤. 와! 이게 깐쭈롤이었다. 치명타가, 아, 이거, 이거, 아, 이거 난이도 조절 해야 되는데, 이거. 침묵으로 끊어야지. 아, 클래스 차이가 여기서 나죠? 저 침묵으로 끊어야지, 가레나. 어, 와드를 안 했다고? 뭐하노? <laughs> 피들스틱 실화야? <laughs> Let's get it!
유미찡 유미찡. 아우, 달달하다. 달달해. 와, 이거 너무 좋은데? 칼날비? 여기서 치명타까지 터지면 치명, 치명, 치명 이렇게 꽂는 건가? 오, 야, 이거 너무 좋은데? 아, jungling도 진짜 엄청 빨라졌어. 이거 용사 가니까 알파 딜이 엄청 세져서 백칠십, 백삼십팔에 추가 피해인데, 어, 몬스터에게 백칠십오라서 이게 진짜 jungling이 엄청 빠르네. 용사가 개꿀이네. 부족한 공속은 칼날비로 채우고 벌써 궁온이야, 침착으로. 와, 죽었다, 이거 죽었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난이도 조절 bottom이 해주고 있네. 다이브 각을 왜 주는 거야? 하이루, 하이루, 오케이. 와, 방금 알파에 치명타 터지는 거 보셨습니까, 여러분? 팔백이 나는데? 와, 알파 씨발, 이거 못 씹었어. 나이스. 오케이. 이거 시전 시간이 줄었다는 게 이거구나. 그러니까 알파 돌리면 바로, 바로 터지네. 아, 이거 침착 때문에 궁도 벌써 삼십 초죠? 알파 딜 얼마나 나오려나? 어, 육백사십이 알파. 어, 칠백육십. 아, 둘이 같이 다녀. 너 이지리한테 까불다 혼난다? 아, 칼날비. 궁 쓰기 전에 죽여버린다 이 말이야. 벌써 궁 육십 초. 칠십, 원래 칠십 몇 초죠? 침착으로 돌려받은 궁극기 재, 재사용 대기시간 칠십칠 초. 이거 다 쳐맞으면 한 진짜 천 들어가겠는데? 아이! 좆됐다 이거. 뽕따야! 나! 오케이, 바이. 그니까 <laughs> 왜, 왜 까부냐 이 말이야. 야, 너네 집 터진다. 와, 이걸 이렇게 따라온다고?
<laughs> 그 정도? 투인피 나왔습니다. 알파 딜 사백, 오백에다가 치명타 피해되면 진짜 한 칠팔백 터지겠다. 이거 바루스한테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 바루스한테 톡톡톡톡 하면 죽을 것 같은데, 바루스? 와, 씨발! 이 말이 된다 생각합니까? 와, 유미 스킬, 이거 유미 스킬인가, 속바? 와, 이거 천 뭐야? 와, 삼삼삼삼 천이백이면 이천사백이야. 알파딜 이천사백 실화야? 오케이. 바로 지금이다. 바로 지금이 타이밍이야! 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 와, 아따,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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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아, 이블린 궁극기 실화야? 아, 이거 너무 아쉬운 싸움이다. 아, 이블린 궁극기만 아니었으면. 아, 이거 쿨감을 가야 되네. 그럼 정수를 가야 되는구나. 오케이. 쿨감 가서 알파쿨을 줄이는 게 되게 중요하네. 야, 이거 솔, 솔바론 되나? 와, 알파 딜 미쳤어. 와, 바론 녹아. 알파 딜만 해도 육백이거든요? 거기에 치명타 터지면 거의 한 천 터지겠는데? 같이 가, 제발 얘들아, 제발. 내가, 내가, 내가 상대해줄게. 레드 먹고요. 레드 먹어서 공격력 극대화해주고. 이렇게 하고. 때리 기다리자. 아직이야. 아직이야. 바로 지금이다 이 말이야. 벅! 벅! 와, 알파로만 죽입니다. 허! 허! 야! 쪼! 퍽! 와, 이것이, 야, 이게 마이 아니겠습니까? 와, 기가 막힌다. 정수 사러 갑니다. 와, 기가 막히네. 알파에 몇, 몇이 들어가는 거야, 딜이. 와, 이 칼날비가 최고네, 이거. 그냥, 아니, 공속템이 필요 없네. 와, 수고하셨습니다. 지지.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이렇게 안 끝난다고? 이걸 한번 버틴다고? 아, 수고하셨습니다. 지지! 칼날비 마스터이 하십시오.